한국어를 공부하면 우울증이 낫는다. 천공 정법 13,626강. 강해 일자 2025년 3월 30일. 대한민국 말은 인류의 뿌리입니다. 국제사회에 대한민국에서 노력을 해서 일으킨 훈민정음과 우리말과 우리글을 인류사회가 이제 발견하기 시작을 합니다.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할 것 없이 인류가 전부 다 한국말을 배운다고 난리입니다. 이 한글을 배우고 한국말을 배우게 되면 100일만 열심히 배우면 아픈 게 낫고 우울증이 낫고 병이 낫고 어려운 게 풀립니다. 인류 사회가 대한민국 글을 배우고 말을 배우는데 열심히 하면 아픈 게 낫고 우울증이 낫고 정신병이 낫고 인류가 다 낫습니다. 세계에서 힘들고 어려운 사람은 한국말을 배우십시오. 한국글을 배우고 하면 힘든 게 풀리고 어려운 게 풀리고 우울증이 낫고 재미가 있습니다. 인류의 마지막 수행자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서양말을 하면 한쪽 뇌가 움직이지만 한국말을 하고 한국글을 하면 좌우 뇌가 움직입니다. 만일에 병원을 하더라도 한글을 가리키고 한국말을 가리키면 이 사람들 병이 빨리 낫습니다. 해외에 있는 태권도 사범님들도 세종학원을 같이 차려서 한글을 가리켜야 합니다. 한국말과 한국 문화는 엄청나게 귀합니다. 우주의 원리를 전부 다 녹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문헌을 같이 써야 됩니다. 한국말을 배우고 한국글을 배우면서 신나고 재미있으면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게 다 풀려버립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노력한 것 중에서 최고로 잘 만들어 놓은 것이 우리말입니다. 인류의 모든 표현을 전부 다 할 수 있는 글과 말이 이 훈민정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한글을 배우면서 나도 모르게 인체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갑갑하고 답답한 것을 한글과 말을 배우면서 답답하고 갑갑한 것을 풀려버립니다. 감사합니다.